술 좀 먹었어요, 술. 이거 저기서 주웠는데 이거 가져와요.
여러분 재밌어요? Say yeah! Yeah! Say yeah! Yeah! D J Wagon, drop that shit! 좀,
좀 뛰어야 되는데 뛸 수 있어요? 제자리에서 뛰어야 돼.
Yeah, yeah, yeah. I never gonna stop. I never gonna stop. 나는 성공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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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해. 미쳐. I never gonna stop. I never gonna stop. 나는 성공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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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해. 미쳐. 와, 와, 와. 큐베 내가 숨에 지금 돈을 계속 벌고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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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열심히 내 자켓을 월사치 니네 모두 멈춰 거기서 그냥 앉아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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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욕하지. 나의 모든 걸 힘들게 얻었지. 피 흘리면서 더 벌었지. 누구처럼 방송국 가서 아픈 따위 안 떨고 내 길을 걸었지. 아직도 갈 길이 멀었지만 나는 니네 모두 와서 나가. 그래서 니네가 뒤에서 나 쉽지. 난 삼 년 만에 회사 차렸잖아. 타이머 때문에 눈 아프지. 내가 잘 나가서 배 아프지. 신경 쓰여서 머리 아프지. 난 콘서트느라 손 아프지. 이 여자친구가 내 콘서트 와서 존나 소리 질러서 목 아프지.
Stop, I never gonna stop. 나는 성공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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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해
미쳐. I ain't never gonna stop. I ain't never gonna stop. 나는 성공해 성공해 성공해. First, first, first.
케이오엠지 새로운 둥지 버과이스 역시 빼놓을 수 없지. 오식스투 광주광역시 염주사거리 내 나와 바리 랩하는 실화 손이 디엔에이는 돌연변이 원하지는 소용돌이 구르지 마야 하는 사실 해려 단식 가는 길 외로워도 나 없이 피우는 거지. 걔네들 새끼랑 상관없이 기분이 좋으니 피우는 거지. 뒤끝 따윈 안 남기지. 도마뱀 같은 엠씨들 꼬리 자르고 건물이 내 배가 짜지. 내 손금 있어 해지 해지 해지. 내건 안정화 니건 떨이 난 안정화. 너나들 빨리 와니 우주주 우주주 또 징징거리면 가차없이 빗방울미 구구 가가 구구 가가 망나니 집단이 가만히 안 두지. 루루 라라 루루 라라. Hey hey hey.
I ain't never gonna stop. I ain't never gonna stop. 나는 성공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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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쳐. I ain't never gonna stop. I ain't never gonna stop. 나는 성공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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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해. I ain't never gonna stop. I ain't never gonna stop.
나는 성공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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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쳐.
I ain't never gonna stop. I ain't never gonna stop.
나는 성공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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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쳐. 소리
Make some motherfucking noise for Gray in the building. Woo!
Woo! Woo! Say woo! Woo!
제가 좀 원래 불청객이었는데 좀 늦게 와가지고 이게 입구가 없어요? 저기로 가는 건가? 그래서 저기부터 <laughs> 여기까지 오느라고 저한테 찡기던 사람 죄송해요. 미안해요. 정말 사과할게요. 네, 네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너무 올라오고 싶었어요.
괜찮아요. It's okay.
오늘이 되게 뜻깊은 날이에요.
왜요?
아, 우리 에이오엠지가 이 년이 됐어요.
Oh shit! It's officially the A O M G two-year anniversary today. 에이오엠지 이 주년이 딱 오늘 십월, 시월 십일이에요.
네.
박수! 에이오엠지 응원한다면 감사합니다. 응원 안 한다면 꺼져. <laughs>
오늘 그레이 형 지갑 잃어버렸거든요. 아, 지갑을 두, 두고 왔다.
Shit!
지갑을 두고 왔어. 이 사람 술 사줘야 돼요. 알았어? 만나면
그래, 형 술 사줬잖아.
집에 지갑 두고 와가지고 그지예요. 전재산 이천 원 있어요.
Shit. 재밌어요?
만나면 술 주, 술 주면 돼요.
여자분들만, 여자분들만. Say yeah! 남자분들만. To all the fellas, say yeah! Yeah! Let's get it! Beautiful girls all over the world. I could be chasing.